오랜만에 이렇게 또 야외 나오니까 얼마나 좋아. 얘들아, 저 하늘 좀 봐봐.
그러게. 야! 야!
야, 하늘 너무 이뻐. 이럴 때 찍어놔야 돼. 미세먼지 없을 때.
야! 야, 이거 너 햇빛 직사광선으로 보면 눈에 진짜 안 좋아. 보지 마.
야, 뭐래. 내가 블루베리 먹어가지고 눈이 얼마나 튼튼한데. 야, 저기, 저기 한번 가보자.
야, 블루베리 몇 개 처먹은 거야?
<laughs>
은영아! <laughs> 은영아! 은영아! 은영아, 정신 차려!
잠깐만, 퍼런 게 막 잡혀.
은영아!
도연아, 어, 도연아, 도연아, 나 네 목소리 안 들려.
말을 안 했으니까. 야, 씨제이 천장 보고 뭐야? 아, 진짜.
그런 거지.
오! 어?
이야.
야, 야, 이거 뭐야?
얘들아, 여기가 페스티벌이 그냥 페스티벌이 아니야.
어, 어, 맞아, 맞아.
어? 이게 다 환경을 위한 페스티벌이라고.
아. 맞네, 맞네.
그래, 여기 봐봐.
어?
텀블러 지참시 맥주 무료래잖아.
아, 맞아, 맞아.
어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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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야, 야, 환경 생각해서 너네 텀블러 지참해왔지?
야, 당연하지.
다 가, 당연하지, 가져왔지.
그럼 환경 생각해서 자, 나 내
어, 내 텀블러.
자, 오케이.
것도 여기 있다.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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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전 세계 맥주 다 쓸어보자.
오케이.
오케이.